싸서 먹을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엄마, 그 동영상 뭐 찍는 거야, 지금?
응? 여기 앞에 이거 다 찍는 거야.
엄마 동영상 왜 찍어, 지금?
맛있어요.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나 몰래?
그래도 내고 들어가야겠죠? 기도하러.
네, 여기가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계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래. 엄마가
엄마, 이거 계단이 몇 개야?
1,000개는 안 될 거야.
1000개 안 돼. 형통. 마련사 형통. 엄마 선글라스 껴.
아니, 지금 아직 안 써도 돼.
유튜브 녹화 중이야. 선글라스 꼈어?
응. <laughs> 아무것도 안 먹어. <laughs> 입김 때문에.
선글라스 누가 사준 거야?
김시현이가
구짜 거 아니야? 구짜?
아이, 구찌!
나 옛날에 가수가 되게 하고 싶었는데.
너 가수 해도 너 쫓겨났을 것 같아.
왜?
학력폭력.
아, 뭔 소리야!
학폭.
엄마, 나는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했어도 이놈 아저씨가 진짜, 아니 진짜.
응. 응. 그것도 성격 죽여. 여기 주차장도 좋네?
주차장?
응.
모르겠어. 아우, 또 이런 것도 여기서 보네. 감사합니다.
이게 수수여셔.
감사합니다. 절에 올라갔다 왔다 들릴게요.
네. 야, 소나무의 기운을 받아서 찍어야 돼.
고맙습니다. 소나무?
야, 이 소나무의 기운을 받아서.
찍을 거야? 알았어.
소나무가 어딨어? 드리러 왔습니다.
엄마 뭐야?
동영상 찍어.
<laughs> 동영상 찍는다고?
싸서 먹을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엄마, 그 동영상 뭐 찍는 거야, 지금?
응? 여기 앞에 이거 다 찍는 거야.
엄마 동영상 왜 찍어, 지금?
맛있어요.
<laughs> 엄마는 나를 찍고 <laughs> 나는 엄마를 찍고.
맛있네요.
왜?
튀김이 맛있네요. 기름이 너무 많아요.
동영상을 자기가 왜 찍는 거야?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나 몰래?
그래도 내고 들어가야겠죠? 기도하러.
보문사. 보문사 길입니다.
응? 엄마 절로 들어가는데. 나보고 들어오래. 들어오래. 엄마는 기도하네. 저희 집이 기도를 하는 집이어서 저는 갈게, 갈게. 끌게요. 이게 또 올라가?
조금만 올라가 보자고. 저기 기도하는 데인가?
알았어. 여기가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 아, 올라가야 돼. 엄마 같이 가. 엄마, 이거 밑에서 봤을 때는 계단이 많아 보였는데 막상 올라가니까 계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어? 올라가니까 별로. 그래. 엄마가
엄마 이거 계단이 몇 개야?
1000개는 안 될 거야.
1000개 안 돼. 지금 한 300개 올라온 것 같은데. 700개 남았어?
계절이 바뀌면은 이렇게 들꽃이 들이
소원이 엄청 많았거든? 여기 올라와서 다 까먹었어.
만사형통.
아,
웃으면서 해. 인생 팍팍 쓰면서 만사형통 하면 잘 들어주겠다.
아이. 만사형통.
무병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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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사형통 만사형통 만사형통
만사형통. 엄마!
무병장수 무병장수 만사형통 무작정 병 만사형통.
엄마! 무병장수 하기 전에 도가니가 나간 것 같다고.
오늘의 운동은 이거를 올라가면서 기도하면서 오늘의 운동은
다 한 것 같아. 다 거기 개뿔 다. 3000 계단 올라온 거야. 만사형통.
만사.
만사형통. 아. 엄마 어디였어? 엄마 여기서 또 사진을 찍고 만사형통.
있어.
만사형통.
저는 저 밑에 있는 데랑
근데 또 무슨 혼자 영상을. 아니, 우리 엄마가 자꾸 영상을 보고 혼자 영상을 찍어요. 막 주저주저. 나 몰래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닌지. 다, 와, 마지막 계단이다. 다 왔다.
황금등이다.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낙가산사나 보문사설도 서울 파주시 청암동 운정화성파크드림 강남구 성동구 옥수동 현대아파트 구민수 영등포 당산로 한미리여 용인수지구 상현로 금호배서 대빌림상우.
우와. 아니, 여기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안녕. 한상 차림. 산채 비빔밥?
산채 정식.
산채 정식. 이리 와봐. 그 고양이들은 이렇게 하면 와서 얼굴을 부비는데. 자, 너 새침해. 루이가 엄마를 엄청 좋아하는데? 루이야, 다음에 또 만나. 너 때문에 또 올게.
부처님
히나야 다바 명으나 잘마이바다나야 다바.